예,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스탁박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삼 일 월요일 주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방송 잘 들리시면은 일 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감사합니다. 자, 방송 잘 들리시네요. 자, 그러면은 바로 오늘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예, 자, 이번에, 자, 긴 설 연휴 구 일간의 긴 연휴들 잘 보내셨습니까? 자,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부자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오늘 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미 시장 나스닥 마감 간단하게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뭐 설 연휴 긴, 자, 우리 구 일간의 연휴 기간에 미 시장은 정상적으로 자, 운영이 됐습니다. 자, 하지만 전반적으로 뭐 시장은 크게 에, 방향성이 없는 좀 박스권 내에 좀 잡혀있는 자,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먼저 그 내용들을 한번 보면은, 에, 지난날, 아, 트럼프 대통령과 이 백악관이 삼십일 일도, 어, 미국 대통령이 이월 일일, 에, 캐나다와 멕시코, 중국의 관세를 아, 부과 방침을 강행할 것이라는 입장을 재확인하면서, 아, 미 증시가 하락을 했습니다. 아, 전일, 아, 미 증시는 다우 이 상공 이 산업평균 지수는 전장보다, 아, 마이너스 칠오, 어, 프로 하락한 채로 거래를 마감을 했고, 에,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오공 퍼센트, 그리고, 아, 나스닥은 영 점 이팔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아, 레빗 백악관 이 대변인은 이날 브리핑에서, 아, 트럼프 대통령은 아, 멕시코와 캐나다의 관세, 에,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 중국에 대한 십 퍼센트의, 에, 관세를 부과를 시작하리라는 것을 확인한다라고, 아, 말해서 이 캐나다와 멕시코, 중국의 관세 부과 방침을, 에, 재천명했습니다. 아, 트럼프 대통령도 이날 오후 백악관 집무실에서 아, 행정명령에 서명한 뒤 취재진이, 에, 중국, 캐나다, 멕시코 내일, 아, 일, 이 관세 시행을 막기 위해서 오늘 밤에 할 수 있는 일이 있냐라고 묻자 없다. 지금 당장 아, 없다. 협상 도구는 없다라고, 아, 단호하게, 에, 대답을 했습니다. 아, 트럼프 대통령과 이 백악관의 관세 강행 입장 재확인, 어, 소식이 전해지면서 어, 미 증시 삼 대 증시는 어, 오후 들어서 상승폭을 반납을 하고 어, 하락 반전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에너지 메이저 에, 엑슨모빌과 어, 셰브론은 어, 이날 실망스러운 실적 발표에 에, 각각 어, 이 점 오 퍼센트, 사 점 육 퍼센트 하락을 했고, 에, 엔비디아는 중국 아, 에이아이 스타트업 어, 딥시크발 충격 이후 아, 변동성이 확대되면서 이날 오 점 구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아, 지난 아, 이십칠 일 하루 삼 점 일 퍼센트 급락했던 아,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하락폭을 만회해서 이번 주 통산 아, 일 점 구 퍼센트 하락하는 선에서 장을 마감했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이번 주 지난주에 일 점 일 퍼센트 하락을 했고, 아, 다우는 아, 영 점 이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아, 이날 발표된 지난해 십이월 아, 개인 소비지출 피씨이는 에, 물가 상승률은 이 점 육 퍼센트로 삼 개월 연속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지만은 아, 전문가 예상 수준에서 이 부합하면서 아, 시장에 미친 영향은 아, 제한적이었습니다. 아, 한편 채권금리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부과에 따른 아, 인플레이션 우려로 상승을 했고, 어, 전자거래 플랫폼 이 트레이드웹에 따르면은 십 년 만기 이 미 국채 수익률은 아, 이날 아, 마감 무렵에 사 점 오 퍼센트로 아, 하루 전 같은 시간 대비 에, 삼 비피가 올랐습니다. 아, 그리고 국제유가는 이날 아, 약세를 보였다가 트럼프 대통령의 에, 원유에 대한 관세 부과 발언에 반등을 했는데, 에, 이날 아, 삼월분 인도분 어, 서부 텍사스산 어, 원유 선물 종가는 아, 배럴당 칠십이 점 오삼 달러로 어, 전장보다 이십 센트가 내렸습니다. 아, 그러나 종가 산출 이후 트럼프 대통령이 원유와 아, 가스 대, 가스에 대한 이 관세를 아, 이월 십팔일께 부과할 것 같다고 언급하면서 아, 오후 네 시 사십, 어, 오십구 분 기준, 어, 전거래일 종가 대비 일 점 공팔 아, 달러가 아, 상승한 아, 배럴당 사, 에, 칠십삼 점 팔일 달러로 이 반등을 했습니다. 아, 다만 트럼프 대통령은 어, 캐나다산 원유에 대한 관세를 아, 십 퍼센트로 낮춰 부과하겠다고 어, 이야기했는데, 관세 적용 방침을 아, 재확인하되 세율을 낮춰서 어, 적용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아, 고로, 자, 이 전일 어쨌든, 어, 시장, 미 시장은, 아, 나스닥, 자, 이 우리가 차트를 보게 되면은, 자, 그대로 지금 말씀을 드렸듯이 이만 이천의 에, 고점대와, 자, 일 차적으로, 야, 이만 천선, 이만 천선의 에, 사이에서 지금 박스권 움직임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고로 지금 현재 이만 이천 원 단기적으로 이제 이 지지 역할을 했던 단기 추세의 흐름을, 아, 넘어서지 못하고 이제는 저항을 이만 이천에 에, 저항을 받으면서 하락, 아, 흐름을 보여줬고, 자, 오늘은, 어, 갭 하락 출발했죠. 갭 하락 출발했습니다만은 오늘 저가가 자 이만 천선 부근대에서 장기적으로 아, 이 상승 추세의 흐름입니다. 이 흐름의 에, 지지를 좀 받는 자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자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물론 어, 종가상으로는 이만 천선이 붕괴됐습니다만은 또 이만 천선을 회복하면서 빠르게 다시 에, 재반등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 자 고로 지금 현재 흐름은 이만 천선과 이만 이천선의 그대로의 자, 아마 박스권 흐름이 유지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지금 추가적인, 자, 어쨌든 이만 이천을 못 넘어선다면은, 아, 나스닥 시장 좀 더 조정 흐름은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고로 이만 천선이 붕괴된다면은, 자, 일 차적으로 지금 이만 오백선, 자, 이 차적으로 한, 어, 한 이만 선까지도, 어, 되밀릴 수 있는, 자, 그러한, 어, 자리는 충분히 있다. 자, 그렇게 좀 보면서, 자, 시장 흐름을 좀 지켜보시면 되겠고, 자, 어쨌든 오늘 지금 나스닥 시장은 <clears throat> 자, 삼팔선 중심 이만 천백십오를 기준점으로 해서, 자, 지금 박스권 형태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자, 오늘은 뭐 어쨌든 이 이만 천백십오를 기준으로 해서, 자, 이 구간을 올라서는지 붕괴가 되는지, 자, 그 흐름을 보면서 오늘 나스닥 시장 좀 대응을 하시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지금, 어, 그 위쪽에 우리 국내 선물입니다. 자, 국내 선물, 자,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자, 단기적으로는 자, 이 삼백삼십 선의 지지와, 아, 위쪽으로는 지금 삼백사십의 돌파 여부를, 아, 중요하게 봐야 된다. 자, 고로 우리 시장은, 아, 강한 상승 흐름으로 전환을 하기 위해서는, 자, 이 삼백사십 선을 넘어서야, 아, 시장이 지금 하락 추세의 흐름을 좀 반전시킨다라고 말씀드린데, 자, 결국은, 에, 삼백사십을 넘어서지 못하면서 오늘 우리 시장은 갭 하락으로, 에, 삼백삼십 선을 그대로 힘없이 좀 무너지는 자, 그런 모습이었죠.
자, 하지만 계속 그동안에 삼백삼십 원 좀 지켜주려는 모습이었는데, 자, 오늘은 갭 하락으로 삼백삼십이 밀리면서 지금, 에, 약세 흐름을 그대로 좀 이어가는, 자, 그런 모습입니다. 자, 하지만 이제는 뭐 어쩔 수 없이, 자, 아래쪽에 지금 이 박스권 하단선이죠. 자, 이 하단선을 과연, 아, 지켜줄 수 있는지, 에, 이 하단선에서 물론 또 지켜준다면 우리 시장도 그대로 지금, 에, 삼백사십 건까지의, 자, 아래에 뭐 삼백십오 전으로 해서, 자, 박스권 흐름이다. 자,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분봉상으로도 우리 시장 오늘 갭 하락 출발한 후에, 자, 오늘 삼파선 중심이 삼백이십사 점 칠공 라인인데, 자, 이 구간을 올라서지 못하고 다시 재차 밀려버린가 지금 시장은, 어, 좀 더 약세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시장도 물론 뭐, 어, 계속적으로 뭐 어떻게 보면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면 다시 또, 어, 저가 매수세가, 어, 유입이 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물론 뭐 이걸 다시, 에, 상승으로 돌려내기는 쉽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자, 최소한 지금 반등 흐름은 좀 나올 수 있는, 자, 그런 구간대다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국내 선물 또 이렇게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고, 자, 잠시 후에 저 출발할, 자, 항셍 부분, 자, 항셍도 마찬가지죠. 자, 항셍도 지금 현재 시장은 아직까지 그대로, 아, 만 구천 선과, 자, 이만 오백 선, 조금 더 보면은 이만 천 선까지의 에, 박스권 흐름에, 에, 갇혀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고로 항셍도 지금 오늘, 어, 물론 뭐 갭 하락초 출발을 할 것으로 또 보여지는데, 자, 어쨌든 이 추세에, 자, 지지 구간이 붕괴됐기 때문에 이제는 계속적으로 좀 저항을 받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 항셍도 좀 올라올 만큼은 좀 올라와서, 어, 자연스러운 또 조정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좀 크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제 뭐 출발을 잠시 후에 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자, 그대로 좀 대기하면서 이제 출발을 기다려 보도록, 자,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대기할게요.
매도 체결,
예, 자, 십만 빵 나왔네요. 아이고, 씨, 뭐야. 또 곳에 또 튕기뿐나. 어, 십만 빵 못 챙겼다. 자, 한 번 더 기다려 봅시다.
아, 그놈 새끼도 그 십만원 고수 또 한 번도 안 내려가네. 아, 고수 꼬말락 꼬말락거리 샀네요. 씨. 그래, 씨. 이제 어쩔 수 없다. 에이, 뭐야. 자, 그래, 이제 가자. 씨, 한번 박아줘야지. 이십만 빵으로 가자. 이십만, 아, 이십만.
매수 체결.
안 오네요. 안 오네요. 자, 어쨌든 나이스 빵꾸입니다. 자, 십만 원 챙겨갑시다. 빨리 챙기신 분들 벌써 챙겼을 거고. 자, 아무튼 뭐 첫매매, 자, 축하드립니다. 나이스 빵꾸입니다. 나이스 빵꾸.